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요, 구약성경 아모스서 칠 장을 본문으로요, 아모스 선지자가 본 이상들과 다시 재림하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인데요. 여기 내용은 아모스 선지자의 간절한 기도로 황충의 재앙을 면하게 해주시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하시는데요. 먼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왕이 이제 풀을 벤 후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 왕이 전국 백성에게 명령하여 백성으로 목초를 일제히 다 베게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 역사적인 사실을 가지고 신령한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곧 전국 초장에 풀이 일시에 다 베임을 당하는 것처럼 전국적으로 하나님의 재앙이 임한 것을 가리킵니다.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황충을 지으심에, 하나님의 재앙으로 황무지가 된 이스라엘이 회복하려고 할 때에 다시 큰 재앙을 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말합니다. 청컨대 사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과거에 내린 재앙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심히 곤란했고 그 힘이 너무 미약해졌는데 또다시 재앙을 만난다면 아주 멸망하겠기 때문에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재앙이 임할 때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삼 절인데요. 하나님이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교역자나 성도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면하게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전멸시켜 주셨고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을 때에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십오 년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두 번째로 보여주신 이 이상은요, 불로 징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불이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고 했습니다. 바다는 이방 나라를 가리키고요, 육지는 이스라엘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지까지 먹으려고 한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도 삼키려 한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그 재앙을 현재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미약한 이스라엘이 감당치 못할 것을 염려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뜻을 돌이켜 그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흉한 날이 멀다 하여 강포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향락과 방탕과 안일주의에 빠져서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앞으로 올 이 환난을 바라보고 이스라엘이 미약하여 그 재앙을 감당치 못할 것을 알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장차 임할 환난을 바라보고 거기에 대해 대비하는 신앙이 올바른 신앙이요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살구나무를 보고 북방의 끓는 가마를 보았습니다. 끓는 가마는 환난을 의미하는데요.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림줄은 건물을 세울 때 수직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용하는 추가 달린 줄입니다. 다림줄은 성이나 담, 에, 담 또는 집을 세우거나 헐 때에 씁니다. 주님께서 다림줄을 손에 잡고 쌓은 담 곁에 서신 것은 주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세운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범죄한 후에는 주님께서 그 다림줄 진리대로 심판하실 것을 가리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는 하나님이 교회를 건설해주고 집도 건설해주고 성이나 국가도 건설해, 건설해주고 모든 것을 세워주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그 모든 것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여기서 다림줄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는 뜻입니다. 전에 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건설을 해줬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심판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구 절인데요. 이삭의 산당, 그 당시에 이삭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이삭이 예배드리던 곳곳에 산당을 세워놓고 이삭을 기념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도 세상 떠난 사람을 기념하는 일은 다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습니다. 추도 예배하는 것은 이삭의 산당에서 이삭을 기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추도 예배는 우상숭배이며 하나님께 합당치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성소, 이스라엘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섬겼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들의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을 섬길 때 예루살렘 성소에서 섬기며 레위인 중에서 제사장을 세우며 칠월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칠월 절기를 팔월로 변경을 시키고 레위인이 아닌 다른 보통 사람으로 제사장을 세우고 예루살렘에 가지도 않고 베델과 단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이 성경을 떠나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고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전부 다 회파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성경 말씀을 떠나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이스라엘의 성소와 같은 것이고 장차 하나님께서 다림줄 진리로 재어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여로보암 이 세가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칼을 보내어 다 멸망시키시겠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은 아마샤 왕이 왕을 의뢰하고 아모스를 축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십 절인데요. 아모스는 선지자이고 아마샤는 베델의 제사장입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는 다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합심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아마사는 여로보암 왕에게 아부하여 왕의 권력을 믿고 아모스 선지자를 핍박하고 모함을 했습니다. 언제나 타락된 교역자들이 참 선지자를 모함하고 거짓말을 하며 핍박하고 잡아 죽이려고 하고 또 죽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가이사의 반역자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십일 절인데요. 아마샤가 여로보암 왕에게 아모스를 고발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 중에는요, 아모스가 예언한 내용 칠 절에서 구 절과 일치하는 것도 있지만 아모스가 왕을 모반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타락된 제사장 아마샤는 거짓말을 더하여 왕에게 아모스를 참소를 했습니다. 타락된 종교가는 참 선지자가 한 말을 어느 정도 인용하지만 거짓말을 보태서 정죄하고 핍박합니다. 또 거짓 선지자들은 세상 정권과 합해서 그 권력으로 참 선지자를 핍박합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아도 타락된 종교가들이 세상 정권과 야합을 해서 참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일정 시대에 일본 기독교단에 가입한 목사들이 신사참배를 가결하고 세상 정권과 합세하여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목사들을 고발하고 감옥에 가두고 심히 핍박을 했습니다. 타락된 종교가가 세상 정권과 합해서 참교역자, 참성도, 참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종말 때에도 타락된 교역자들이 마귀, 용처럼 말하고 다니며 세상 정권과 합세하여 참교회를 핍박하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러한 시대에 임박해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인데요. 아마샤가 아모스에게 북이스라엘에서 예언하지 말고 남유다로 도망가서 거기에서 떡이나 먹고 예언하라고 하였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악한 왕이지만 아마샤의 무고를 듣고도 아모스를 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마샤가 친히 아모스를 베델에서 쫓아내려고 계책을 꾸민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아모스가 베델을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세워놓은 자리는 북이스라엘이며 그곳에서 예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놓은 자리를 떠나 핍박을 면하려고 육신이 편한 곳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릿 시내가로 가라고 하면 그릿 시내가로 가야 하고 사렙다 과부의 집으로 가라 하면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힘써 기도하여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세워놓은 자리, 예언하라고 하는 자리, 신앙을 지키라고 하는 자리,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자리를 떠나면 안 됩니다. 거기에서 떡을 먹은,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위치를 떠나 물질을 따라가게 하는 아마샤의 계책입니다. 타락된 제사장 아마샤는 물질에 치중하는 자입니다. 성도가 믿음을 지키려면 물질의 문제를 초월해야 합니다. 먹을 것이 있든지 없든지 하나님께 대한 사명을 다하고 올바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질을 따라 움직이는 선지자는 참된 선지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아모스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에 있어야 하고 하나님께 대한 사명을 따라 움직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인데요. 아모스는 자기가 본래부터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요 선지자가 되려고 양육받은 사람도 아니며 단지 목자요 뽕나무를 배양하는 자로서 양떼를 돌볼 때 여호와께서 불러서 예언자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예언한다고 말했습니다.